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게임 최고의 서바이벌 리그 오늘 방송 인사드리겠습니다. 캐스터 박상현이고요. 그리고 제 옆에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한 2주 전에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이승환, 임성춘에서 자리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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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서바이벌 리그 12주차 서바이벌 조별 최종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난주차까지 경기를 통해서 4명의 메이저 진출자가 확정이 됐습니다. 윤종민, 박용욱, 박주호, 전상욱 선수가 메이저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총 4장의 티켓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조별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고 또 메이저 진출전에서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게 되면 그토록 원하던 메이저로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경기에서 박주호, 전상욱 선수의 플레이가 시청자분들에게 찬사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박주호 선수는 정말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그런 플레이를 했습니다. 현재 신인 프로토스 중에서 아주 뭐 성적이 좋은 선수들 중에서 가장 또 먼저 양대 리거의 어떤 또 명예를 얻었고요.
네. 네. 네.
네.
네.
예, 이 전상욱 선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전상욱 선수는 지난주에 송병구 선수를 잡았죠.
네. 네.
예, 그 이후에도 송병구 선수를 또 송병구 선수를 만나서 또 승리를 했는데, 와, 전상욱 선수는 프로토스를 만나면은 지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하죠?
그만큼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전적상으로도 좀 말이 안 될 정도로 상당히 강하죠.
네. 네. 네, 차기 시즌의 박주호 선수와 전상욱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보겠습니다. 갈수록 흥미진진한 승부 서바이벌 리그 이번 주차부터 계속해서 지게 되면 탈락, 이기게 되면은 메이저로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바이벌 대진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별 승자 패자 듀얼 토너먼트 구성입니다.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가 이번 최종전을 통해서 맞붙습니다. 진영수, 조영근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이기게 되면 메이저리그에서 서지훈 선수 그리고 임요환 선수와 한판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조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EF조는 최종전에 박태민 선수, 이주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저그 대 저그죠. 그리고 16강 GH조 다음 주에 펼쳐지겠습니다. 염보성 선수와 송병구 선수, 여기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 신소명 선수와 그리고 한 명의 메이저 진출자와 대결을 펼치게 되고 거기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바로 메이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김민구 선수죠. 자, 그리고 다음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메이저 결정전 구성 방안입니다. AB조 한승엽, 박성훈 선수의 대결에서 승자가 서지훈 선수와 맞붙고 CD조는 진영수, 조영근 선수의 승자가 임요환 선수와 맞붙습니다. ABD, CD조의 서지훈, 임요환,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한 선수들은 광주 구동체육관으로 가죠. 그리고 EF조는 박태민, 이주영 선수의 승자가 신소명, 그리고 GH조는 염보성, 송병구 선수의 승자가 김민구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 메이저로 진출할 수 있는 경기를 한번 더 펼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다음 주, 다다음 주죠. 12월 17일 토요일 저녁 6시 30분에 CNB 광주방송과 함께하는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광주 투어가 있습니다. 최종 메이저 결정전입니다. 이번 경기에 승리를 거두게 되면 메이저로 갈 수 있는 겁니다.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의 승자 오늘 결정이 되죠. 서지훈 선수와 맞붙고 진영수 선수와 조영구 선수의 승자가 임요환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12월 17일 토요일 저녁 6시 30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광주 투어에 오시게 되면 뭐 춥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지난번 경기에서 대전 투어는 정말 따뜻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의 열기와 그리고 안에 난방시설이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래서 앞으로 이번 구동체육관 12월 17일입니다. 크리스마스 전주니까 예, 꼭 기억을 해주시고 예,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 안내해드리죠. 네, 오늘 경기 16강 토너먼트입니다. 최종전 AB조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 러시아워 2, 다크사우론 2, 알폰스에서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CD조죠. 진영수 선수와 조영구 선수가 라이즈 오브 발키리, 러시아워 2, 다크사우론 2에서 또 한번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이번 경기 3전 2선승제에서 먼저 2승을 펼치게 되면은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고 최종 메이저 진출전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 경기 안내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펼쳐진 경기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 이 두 선수 정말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한승엽 선수는 서바이벌 예선에서 박찬수 선수, 이재영 선수를 꺾고 본선에 올라와서 윤종민 선수에게 1패, 김준영 선수에게 1승으로 조별 2위로 이렇게 승리하고 올라왔습니다. 조별 2위전에는 POS팀의 케스파 랭킹 1위 박성준 선수를 꺾고 올라왔죠. 그래서 오늘 박성훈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박성훈 선수는 서바이벌 예선에서 조홍규, 박상익, 안기호 선수를 꺾고 올라와서 메이저로 갈 수 있는 문턱에서 윤종민 선수에게 패배함으로써 한승엽 선수와 경기를 펼치게 되고 여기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 서지훈 선수와 메이저 진출 티켓을 놓고 한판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그렇죠. 리그 결정전으로 경기를 펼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거기에서 이기게 되면 이제 차기 메이저리그에 도전을 하게 되는 거고요.
네. 자, 그럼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영화보다 진한 감동을 드리겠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지금 나왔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리그 결정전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선수는 소울팀의 테란 한승엽 선수죠.
예, 한승엽 선수 서바이버 리그뿐만 아니라 이제 프로리그에서도 개인전 활동을 했었는데, 예, 프로리그에서는 요즘 최근에 개인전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어떤 박성준 선수와 저그전을 할 때 그때 컨디션만 생각을 해보면은 소울팀이 후기리그 전반에 아주 연승을 달릴 때 한승엽 선수가 개인전 능력이 좋았는데, 예, 그때 한승엽 선수를 좀 연상시키는 플레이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상대는 박성훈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 결정전에서 지고 내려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 윤종민 선수에게 0대2의 패배를 당했었는데 그때도 역시 아쉬운 부분이 많이 눈에 띄었었습니다.
네.
박성훈 선수는 너무 초반에만 승부를 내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승리를 거둘 때도 있지만, 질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오늘도 과연 어떤 그 승부를 벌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항상 같은 식의 그런 전략은 안 좋죠.
네. 네. 두 선수가 펼칠 첫 번째 전장 러시아워2를 확인해보죠.
예, 박성훈 선수가 테란에게 2승을 거뒀습니다. 이학주 선수에게 승리를 했던 것인데, 이 초반에 승부를 냈었죠.
네.
이 초반에 dragoon으로 이 테란의 입구 쪽을 뚫어보려는, 뭐 이학주 선수가 바깥쪽으로 병력들을 내보냈던 것도 있지만, 그런 식으로 승리를 했었고, 박성훈 선수 다크 드랍으로도 승부를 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한승엽 선수는 기존에 보였던 것처럼 경기를 좀 장기전으로 이끌어 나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초반만 막으면은 박성훈 선수, 뭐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상대거든요.
네, 첫 번째 전장 러시아워2를 살펴봤습니다. 두 선수가 오늘 빠르게 조인을 했습니다. 삼성전자칸의 박성훈 선수와 그리고 소울팀의 한승엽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 바로 시작하죠. 네, 영화보다 지난 감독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두 선수가 맞붙습니다. 이번 경기에 승리하게 되면은 두 번째 라운드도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한승엽 선수와 그리고 오른쪽에 박성훈 선수 지금 대화창을 보면서 긴장을 풀어보고 있습니다. 대화창에는 레이저 눈빛이라고 지금 저희 옵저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 한승엽 선수가 그걸 보고 긴장이 풀리고 있죠. 그리고 이에 맞선 박성훈 선수도 눈에 힘을 한번 줬어요. 그만큼 이번 경기 첫 번째 경기에서 기세를 가져오겠다라는 그런 표현이겠죠. 두 선수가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첫 번째 전장 러시아워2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3시 쪽이죠. 한승엽 선수의 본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3시 한승엽 선수의 테란, 3시 한승엽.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박성훈 선수는 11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맵은 러시아워 2에서 3세트 중에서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3전 2선승제로 먼저 2세트를 승리하는 선수가 최종 메이저 결정전, 리그 결정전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오늘 승리를 해야만 서바이벌 리그의 다음 시즌 시드를 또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시드권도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선전에서는 워낙에 변수가 많아서 올라오기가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보통 때와는 또 다르게 아주 강력한 이름값이 있는 선수들까지도 예선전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을 만난다면 부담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한승엽 선수는 최근 기록을 살펴보니까 프로토스를 상대해서 상당히 저조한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정희, 오영종, 이재현 선수에게 지금 패한 기록이 있네요. 10월달에 프로리그에서요. 그리고 박성훈 선수는 최근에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에서 테란을 상대로 해서 패가 없습니다.
이학주 선수와 조홍규 선수와 5경기를 가졌는데 전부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MBC 게임 A매치 최근 경기 모든 상대로 3승 2패, 그리고 프로토스를 상대로 1승 4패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러시아워 2에서는 예전 프로리그에서 이재훈 선수와 한번 맞붙은 적이 있었는데, 예, 그때는 패배를 했어요.
네. 네. 자, 지금 먼저 박성훈 선수의 가스 쪽 가자마자 지금 한승엽 선수가 가스를 건설을 했죠.
네. 예, assimilator가, 그러니까 가스가 건설이 안 되어 있는 걸 보고, 예, assimilator를 건설을 할 생각을 아예 애초부터 가졌었다면은, 그냥 바로 고민 없이 들어갔으면은 바로 assimilator를 지을 수가 있었죠.
네.
예, refinery가 지어지기 전에.
네.
예, 기회가 되더라도 그 가스러시를 안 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박성훈 선수는 예, 기회가 난다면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예.
초반을 그 노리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저는 박찬호 선수인 줄 알았네요.
예, 저도 예, 마찬가지입니다.
네, 방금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박찬호 선수인 줄 알고.
예, 저도.
지금 결혼해서 하와이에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자, 본진, 예.
아, 국내 피로연 때문에
아, 저 지금 들어왔나요? 예.
귀국을 했을 수도 있죠.
네.
예.
자, 박성훈 선수는 가스 채취 빠르게 하고 코어를 가고 있고, 한승엽 선수도 가스 채취와 동시에 지금 barracks는 한 개 건설 중입니다.
근데 굉장히 많이 닮으셨어요.
네.
예.
<laughs> 너무 닮으셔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네. 아, 종종, 그 유명하신 분들이 세종게임월드에 찾아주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자, 본진 쪽에서 계속 한승엽 선수의 본진, 박성훈 선수의 probe가 본진 쪽을 계속 보고 있고, 지금 한승엽 선수의 SCV 한 개가 지금 나가고 있죠.
예.
자, 계속해서 견제 아래쪽에 팩토리를 올리고 있는 한승엽 선수.
저건 위험합니다.
네.
SCV.
아, 잡힐 수가 있는, 아, 잡혔어요.
예.
네, 박성훈 선수의 probe가 지금 한 개 SCV를 잡아주고요.
예. 운이 없었죠, 조금은. 저 SCV가 그 지역에서 조금 짓다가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지 않을까도 싶었었는데요.
네. 네. 아, 그 사이에 한승엽 선수의 한 개 SCV가 박성훈 선수의 본진 쪽 코어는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광주. 당신이라면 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저곳이 당신이 갈 곳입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어느 선수의 뛰어풀인지 확인해보니까 박성훈 선수였네요.
네.
네, 파란색의 삼성전자 카드가 잘 어울리죠?
예, 광주로 간다라는 것이 이제 메이저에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간다라는 뜻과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예, 셔플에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성훈 선수는 일반적인 플레이보다는 좀 그 자신이 짜온 전략의 틀 안에서 모든 경기를 잘 풀어가려고 하는, 예, 모습이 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박성훈 선수가 즐겨 쓰는 유닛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어 Dark Templar라든가, 예, 혹은 리버, 이런 식으로 기습적인 그 한 방의 공격을 통해서 테란을 완벽하게 무력화시키는 것을 좀 즐겨하는 선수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예, 현재까지 보여지는 모습은 그냥 two gateway, 예, 사거리업된 dragoon으로 상대방을 압박하겠다라는 모습을 먼저 보여주네요. 하지만 저것이 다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자, 위쪽으로 돌아가서 아래쪽, 미네랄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한 한승엽 선수 SCV의 본진 쪽 지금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본진 쪽에 한 개 probe가 지금 가만히 있네요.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한승엽 선수는 SCV가 dragoon이 두 개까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네.
아, 봅니다.
살아있었죠.
Dark drop.
아둔과 동시에 로보틱스를 올리고 있는 박성훈 선수.
예.
자, 박성훈 선수는 지금 팩토리에서 머신 샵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SCV를 잡자마자, 예, 다크 드랍을 위해서 아둔과 그 다음에 로보틱스를 올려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예, 그리고 코어에서 돌아가던 사거리업도 일단 취소를 한 것 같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한승엽 선수가 탱크를 모아가면서 시즈 모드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탱크 두기 모인 타이밍에 만약에 엔지니어링 베이를 짓는다면은 예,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vulture의 마인을 중심으로 해서 방어 라인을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형태라면은 막기 힘들 수 있어요. 이학재 선수가 바로 이런 식의 전략에 또 KO 당한 적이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좀 더 일찍 저 다크 드랍을 준비했다가 테란의 그 타이밍 러시에 밀려버린 선수가 있었죠. 프로리그에서요. 송병구 선수.
네.
네.
예, 그때보다 더 늦게 다크가 나온다는 것을 뜻할 수 있거든요, 지금.
예.
네. 지금 한승엽 선수가 병력 이끌고, 박성훈 선수의 본진 쪽 아래쪽 중앙 쪽에서 지금 맞붙었습니다. 3개의 dragoon과 그리고 5개의 마린 탱크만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탱크 잡았죠?
와, 예, 좋아요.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성과죠.
네.
예.
예, 지금 뭐 dragoon이 마인에 의해서 단체로 뭐 폭사를 한다거나 이러지만 않으면은 이 마린으로 이 dragoon들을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뭐 한 기 정도는 잡겠지만, 예, 다크 드랍의 타이밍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지금 Dark Templar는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사이에 박성훈 선수 Templar Archive는 완성이 됐고, 다크 준비가 다 되고 있습니다, 지금요.
네.
예, 사업이 안 됐다는 것을 지금은 느껴줘야 돼요, 한승엽 선수.
그렇죠.
네. 자, 한승엽 선수 마린 두기 끝까지 싸우고, 박성훈 선수는 3개의 dragoon 그대로 살렸습니다.
예, 엔지니어링 베이가 있나요? 지어지고 있습니까? 엔지니어링 베이가?
네, 본진 쪽에서 엔지니어링 베이를 지금 짓고 있죠.
예, 이거는 뭐, 근데 터렛 하나씩 놓고, 예, 방어 라인을 구축하기에는 일단 앞마당 돌리는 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아, 네.
만약에 견제를 프로토스가 시작을 한다면은.
네. 자, 두 기의 Dark Templar가 나왔습니다, 지금요.
네.
그리고 셔틀까지 나와서 그쪽에 태우고 있는 박성훈 선수.
예, 팩토리에서 나왔던 그 유닛들이 탱크가 잡혔었죠.
네.
예.
또 리버에 대한 대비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한승엽 선수, 와, 지금 좀 힘든 시기입니다.
예.
네.
그래서 뭐 만약에 command center 옆에다가 터렛 한 기씩 건설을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앞마당 같은 경우에는 뭐 병력이 지금 모여있긴 한데 본진 같은 경우에는 다크 두 기가 들어가서 터렛 하나 써는 거는 그냥 순식간이거든요.
네.
네.
자, 박성훈 선수의 셔틀이 가기 시작합니다. 발견을 했죠. 이렇게 되면, 아, 그 타이밍에.
예.
네.
앞마당에다가 내려놓고 Dark Templar를 보여주는 것은 거기에 대한 또 대비가 충분하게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나 이상의 터렛을 건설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한승엽 선수의 본진 쪽에는 지금 터렛이 하나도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파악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는 박성훈 선수 바로 터렛 쪽으로 가죠.
예.
와, 이거 대위기인데요, 이거 경기.
아, 잡아주나요?
예, 또 앞마당을 비워놓게 된다면은 추후에
네.
아하, 예.
병력들이 앞마당까지 공격을 수 있거든요.
잡아줬습니다.
예, 하나 이상의 터렛을 미리 동시에 건설을 했으면은 둘 중에 하나는 예, 반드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예, 어떻게든 그 최종적인 피해는 막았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요.
네.
어쨌든 지금은 앞마당 쪽에다가도 이 탱크를 한 기 정도 옮겨놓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까지 건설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거 대차 드랍이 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빨리 정리해버려야 되거든요.
자, 두 개의 박성훈 선수의 두 개의 Dark Templar 계속해서 한승엽 선수의 본진을 뒤잡고 있습니다.
예, 이런 플레이 때문에 이학주 선수가 자신이 준비해온 전략을 제대로 펼쳐 보이지 못하고 패배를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박성훈 선수의 Dark Templar 이 컨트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10kill, 7kill 합치면 17kill이죠.
예.
13kill까지 해서 20kill입니다.
예, Dark Templar는 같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 놓으면서 시야를 확보하면서, 예, 저렇게 몰래 짓는 터렛을 제거했어야 되거든요.
네, SCV가 거의 보이지 않아요, 지금요.
예. 앞마당 쪽으로 조금 빠진 것도 있죠.
네. 자, 어느 정도 손해를 보고 있는 한승엽 선수.
예.
아, 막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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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박성훈 선수 한 개의 Dark Templar. 이 Dark Templar가 처음에 들어봤던 두 개 중에 한 개죠.
예.
네, 베이스 3개까지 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부터는 또 Dragoon과 그 observer를 준비할 텐데, vulture로 견제를 가기 또 힘든 상황이죠.
네.
예.
네. 자, 셔틀은 계속해서 한승엽 선수의 본진을 보고 있고, 자, 앞마당 쪽으로 갔던 SCV가 다시 본진 쪽으로 빠집니다.
네. 예.
예.
아, 한 개의 Templar를 통해서 SCV에게 피해를 입히고, 지금 3개까지 완성이 됐죠? 아, 이상하네요.
예, 너무 컴센만 믿으면 안 돼요. 터렛 지어줘야 됩니다.
예. 예.
네.
터렛을 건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유닛을 옮겨다 놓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방어가 될 수 있겠죠.
네. 아, 그 사이에 박성훈 선수의 앞마당 쪽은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포지까지 건설을 해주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본진 쪽 방어 태세를 갖춘 한승엽 선수.
네.
예, 탱크가 3기나 있을 필요 없죠, 본진에.
네. 아래쪽에 다시 한번 Dark Templar가 dragoon 하지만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자, 방어 태세가 갖춰진 한승엽 선수.
예, 팩토리 확보가 지금은 급선무입니다. 멀티테크는 당연히 지금은 예, vulture 한 기로 꾸준하게 해주고 있네요.
네.
멀티테크 해가면서 팩토리 확보를 해야 상대방의 멀티 타이밍을 보고 예, 언제 나갈지 예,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직 한승엽 선수가 유닛이 탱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전진 타이밍을 잡는 것은 힘들다고 생각을 하지만 예, 어쨌든 지금은 Dark Templar에 대한 절대적인 위험에서는 벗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최대한 팩토리를 동시에 많이 확보를 하는 것이 전진 타이밍을 잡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네.
예, 그것밖에 답이 없을 듯 합니다.
네.
피해가 너무 많았거든요.
네.
그렇다고 프로토스가 추가 확장을 가져가는 것을 막아줄 수도 없어요. 예,
네.
네.
병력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예.
네, 팩토리 5개, 6개까지 추가하고 있는 한승엽 선수.
예, 앞쪽에다가 이제 그 앞마당 쪽에다가 탱크를 옮겨놔서 예, 프로토스에게 계속 압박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진출했을 때는 프로토스의 본진 근처에 있는 미네랄 확장, 가스 확장 기지에다가 command center까지 지어주면서 완벽하게 전진 라인 겸 전진 확장 기지로 예, 활용을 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식의 플레이가 뭐 전상욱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에서도 예, 보였습니다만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네. 아, 박성훈 선수는 9시 쪽에 또 하나의 확장 기지를 가져가고 있고, 아, 쪽 막아놓고 4개의 vulture로 압박을 해주고 있는 한승엽 선수.
예, 마인 매설로 들어가려고 그러고 있죠.
네.
예, 저거 한 기 들어가게 되면은, 한 기라도 들어가게 되면은 셔틀 쓰지 않는 한, 못 이기거든요. 예, probe가 가서는.
네. 자, 박성훈 선수는 dragoon 병력을 9시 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예, 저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려는 노력은 좋은데 vulture가 다치지 않는 선에서 해줘야죠. 예, 빠진 건 잘한 겁니다.
네.
예.
네. 자, vulture가, 예,
여긴 들어갔나요?
예, 들어갔네요, 한 기가.
들어갔네요.
pylon 파괴하고 들어가야죠.
네, 한 개를 파괴를 시키고 아래쪽으로 들어왔던 한 개의 vulture를 잡아주고 있는 박성훈 선수 상황을 종료시킵니다.
네.
자, 넥서스는 계속 소환되고 있습니다. 아, 한승엽 선수의 본진 쪽 지금 팩토리가 5개, 6개까지 완성이 됐고, 자, 병력을 꾸준히 뽑아주고 있습니다.
예. 소수 탱크를 활용을 해서 최대한 vulture의 머릿수로 지금 밀어붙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뭐 그런 판단 지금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확장기지에서 확장기지 하나가 지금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가서 유닛 잡아주고, 조이는데 성공을 하게 되면은, 아, 좋겠습니다만은 셔틀까지 대동이 돼 있어서, 예.
네. 자, 여기,
뭐 이 힘싸움은, 아, 예.
뭔가?
네, templar를 통해 psionic storm으로 올라왔던 탱크 병력을 전부 괴멸시켰습니다.
예, 더 힘들어졌죠. High Templar가 보인다는 것만으로도요.
네, 한 기만 살아서 아래쪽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
예. 탱크를 미끼로 두고 그 다음에 vulture의 마인과 그 다음에 vulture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방의 유닛 수를 여기서 많이 줄여줬으면은 그 이후에 이제 추가적인 진출에 한승엽 선수가 좀 기대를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프로토스의 유닛을 많이 줄여주질 못했네요.
네. 네.
예.
네, 한승엽 선수의 공격 같은 병력이 전부 다 괴멸을 하고 지금 본진 쪽에 보이는 소수의 탱크, 소수의 vulture가 주병력입니다.
네.
예, 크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초반에 피해도 있었고, 이번 그 유닛 싸움에서도 피해도 있었는데다가, High Templar까지 보유했다면, 이제부터는 최대한 조금씩 천천히 전진을 한다거나 추가 확장을 해주면서 나중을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입구 쪽에다가 마인을 매설을 하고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는 한승엽 선수.
예, 그럴 거면은 지금은 또 탱크를 자리를 잡아놓고 마인 매설 한 다음에 다수의 vulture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 가서 뭐 캐논 무시하고 probe를 잡아준다거나 이런 식의 시선 끌어주는 플레이가 좀 필요하죠.
네. 네.
Psionic Storm을 먼저 개발을 했기 때문에 speed up이 굉장히 늦게 되네요. 박성훈 선수.
네.
zealot의 speed up이요.
네, 그리고 9시 쪽 앞마당 쪽에다 다시 한번 멀티를 추가하고 있는 박성훈 선수.
네.
예, 한승엽 선수 유닛들이 많아 보이지만 대부분 vulture라는 것.
네. 네.
그 점은 알아둬야 돼요, 한승엽 선수.
네. 한승엽 선수는 한 개의 팩토리에 머신 샵이 달려있습니다.
예, 마인으로 효과 볼 생각해야 됩니다. 탱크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뭐 탱크의 어떤 화력으로 지금은 승부를 내서는 안 되거든요.
네.
너무 앞서 나가는 것 같은데요.
거기다 drop을 통해서
예.
예.
SCV까지 잡아주고.
탱크 숫자가 많지 않은데, 예.
근데 너무 성급히, 예, 근데 진출을 하고 있었죠?
예.
네, 지금 한 개의 한 개의 탱크가,
마인으로 효과를 봐야 돼요. 탱크로 끌어들이고 마인으로, 예, 유닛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네, 하지만 psionic storm 위치가 전부 잡혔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예.
아,
사실상 저 dragoon들을 막아낼 만한 그 탱크 숫자 보유하기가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는.
예.
네. 박성훈 선수의 병력, 계속해서 한승엽 선수의 병력을 압도를 하고 본진 쪽에 다시 한번 드랍을 하고 있는 박성훈 선수.
완벽하게 박성훈 선수의 페이스가 됐고, 이제는 뭐, 예, High Templar에 대한 견제, 예, 뭐 이런 것도 안전하게 막아낸다고 하더라도, 앞마당 쪽에다가 SCV를 붙인다고 하더라도 좀 힘든 상황이 됐어요.
예, 위치. 네. 네. 자, 박성훈 선수는 마인을 무시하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건물을 잡아주고 있고, 아래쪽에 있는 소수의 vulture와 그리고, 몇 개 안 보이는 탱크로만 지금 방어태세를 가지고 있는 한승엽 선수.
예. 아, 근데 셔틀이 뒤쪽에서,
네, 아, 마인.
아, 이거, 예, 탱크 한 개 의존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예, 셔틀 플레이에서 또 앞마당에 데미지를 입겠네요.
예.
네.
High Templar로 지금 SCV를 잡아주던, 잡아주지 않던 간에 박성훈 선수는 아, 이겼다라는 생각은 아까부터 하고 있었을 거예요.
예.
네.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박성훈 선수 두 병력 전부 다 괴멸하고, 본진 쪽에서 추가되는 병력 가지고 한승엽 선수의 앞마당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vulture를 계속 생산해내면서 막기 한승엽 선수.
예, 머신 샵이 하나밖에 없었다는 것은 그만큼 또 타이밍을 중요시 여기는 그 러쉬를 한다는 것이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게 너무 쉽게 막혀버리게 되면서 수조에 몰릴 수밖에 없죠.
네. 자, 박성훈 선수의 한 개 dragoon, 또 하나의 확장기지도 이제 곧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예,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데다가 게이트웨이 뭐 마음껏 늘릴 수 있고 말이죠. 지금 같은 경우는, 예, 뭐 더 높은 테크의 유닛들, Arbiter뿐만 아니라 뭐 캐리어로 그 Dragoon 숫자 유지하면서 캐리어로 발전을 해도 한승엽 선수가 뭐라 못 그러는 이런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아, 박성훈 선수는 뭐 확실하게 이기자라는 생각하에 지금 arbiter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병력 가지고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박성훈 선수.
예.
아, 한 개의 드론 용감함 하다가 잡혔죠.
예.
네. 마인 제거하기 직전에 잡혔습니다.
예, 자원이 또 넘쳐나고 있는 상황인데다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박성훈 선수가.
네. 네. 지금 현재 완성된 게이트는 8개, 그리고 2기가 지금 추가 스폰이 되고 있죠. 아, 박성훈 선수는 dragoon 생산 족족 앞마당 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있고, 한승엽 선수는 지금 병력 생산 급히 바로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한승엽 선수의 vulture. 아, 하지만 앞마당 쪽에는 캐논으로 지금 방어 태세가 갖춰졌습니다.
네.
예, 자신은 없지만 어쩔 수 없이 진출을 하는 거예요, 한승엽 선수는.
네. 자, zealot을 통해서 막아내고 있는 박성훈 선수.
네.
자, 그리고 아래쪽에서 이동한 dragoon 병력이 위쪽으로 밀어닥쳐서, 자, 양쪽에서 지금 병력을 가두고 있죠.
아, 지금 들어와 있는 병력들 잡아내고 있는 박성훈 선수.
탱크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 그냥 dragoon이 맞으면서 들어가서 탱크 점사하면서 예, 또 한기 잡아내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예전에 그 박대만 선수와 한승엽 선수의 경기가 프로리그에서 있었는데 그때 박대만 선수의 셔틀 dragoon 압박에 의해서 탱크를 많이 잃고 또 예, 어떤 그 병력 손해가 많은 상황에서 한승엽 선수가 거의 역전의 분위기로 승리한 적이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때 플레이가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때 보면은 좀 안 된다 싶을 때는 좀 여유 있게 two armory 돌려가면서 확장부터 가져가고 그리고 vulture를 통해서 꾸준하게 상대방이 캐논을 건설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 멀티 쪽에 가서 압박을 해주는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이긴 적이 있는데
네.
예.
예, 그때의 미덕을 한승엽 선수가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좀 무력하게 패배하지는 이렇게 좀 안 좋게 패배하지는 않았을까 이런 뭐 아쉬운 마음이 좀 드네요.
예.
네.
그때는 뭐 역전승이 없었죠. 네, 박대만 선수가 조금은 방심한 채 무리하게 병력들을 퍼부었던 것도 있지만 한승엽 선수가 아무래도 러시아워 투다 보니까 한시 쪽 지역을 장악한 이후에 그런 식으로 장기전을 바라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한시 쪽에서 너무 쉽게 이 병력들을 잃었던 게
네.
네.
지금의 상황으로 아주 불리한 상황으로 만들어주기까지 오히려 도움을 준 것 같아요.
네.
너무 공격적인 위치에 병력들이 또 아까 분포가 돼 있었기 때문에 첫 진출 때 말이죠. 예, 프로토스의 그 뒷마당 다리께까지 이동을 했었던 걸로 보이는데 그렇게 배치를 병력을 하게 되면 프로토스가 당연히 마음먹고 달려들기 때문에 예, 또 뭐 자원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어서 프로토스가 모은 병력으로 바로 달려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도발하는 위치가 아니라 프로토스의 진영 쪽 가까이 가는 그 미네랄 가스 확장기지 미네랄 뒤쪽에다가 탱크를 배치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vulture의 마인으로 예, 다리 쪽을 틀어막고 그 다음에 터렛을 건설을 하는 좀 그 안정적인 그 전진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상황상으로 봤을 때 한승엽 선수는 대단히 어렵고요.
네.
예, 박성훈 선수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 데다가 아비터까지 나왔죠.
네. 한승엽 선수.
지금은 너무 대담한 플레이 같습니다. 한승엽 선수.
네. 주병력은 벌써 그 한 개의 탱크로, 두 개의 탱크로 지금 다 탱크를 잡고 있는데, 제대로 들어왔어요.
아, 예, 정확하게 터졌고요. 예, 예.
시원하네요. 자, 박성훈 선수의 병력은 계속해서 한승엽 선수의 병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비터까지 나와 있는 상황.
예, 이 지역에 자리를 잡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양쪽에서 상대 프로토스가 공격을 동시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죠.
리콜인가요? 리콜인가요? 아, 리콜이네요.
네, 본진 쪽에 리콜을 시도한 박성훈 선수.
이야.
이렇게 되면 한승엽 선수 팩토리까지 GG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경기 1세트 경기는 박성훈 선수는 한승엽 선수를 누르고 1승을 추가했습니다. 메이저 진출전에서 아쉽게 패해서 조배 최종전으로 내려오게 된 박성훈 선수 19분 09초 만에 1세트 한승엽 선수에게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박성훈 선수의 초반 다크 드랍이 성공을 해서 한승엽 선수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예, 뭐, Dark Templar로 충분히 흔들어 줬기 때문에, 박성훈 선수가 거기에서 승리의 어떤 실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확장을 늘려갈 수가 있었던 거겠죠.
네.
일단은 박성훈 선수는 좀 일반적으로 힘싸움을 즐겨하는 선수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또 재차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힘싸움을 즐겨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테란전 승률이 MC게임에서 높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이 박성훈 선수가 이 전체적으로 견제에 신경을 많이 쓰는 데다가 견제가 정교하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승엽 선수 두 번째 경기에서부터는 박성훈 선수의 초반 움직임을 아주 정말 세밀하게 관찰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힘싸움으로 가면은 내가 이긴다라는 생각하에 박성훈 선수의 초반 페이크 이런 것들에 속지만 않으면은 한승엽 선수도 충분히 힘싸움에서는 할만하거든요.
네. 네.
예, 초반 정찰이 오히려 독이 됐죠. 이 박성훈 선수가 초반에 승부를 내려는 그런 전략을 자주 사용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 dragoon이다라는 것까지를 확실히 봤기 때문에 거기서 보통의 double command 이후에 엔지니어링 베이 짓고 터렛을 짓는 방식을 선택했지 dragoon이 사업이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건 뭔가 있다라는 것을 전혀 예측을 못했던 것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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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찰을 하되 상대가 도박적인 전략을 좋아한다면은 그 정찰을 너무 믿지도 말아야 되겠습니다.
네, MBC Movies 서바이벌리그 12주차 조별 최종전 AB조의 대결 첫 번째 경기는 한승엽 선수가 박성훈 선수에게 패해서 현재 박성훈 선수가 1승에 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트에서 박성훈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경기가 마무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죠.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 다크 사우론 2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